자, 이번 시간에는 확률 밀도 함수의 응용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 응용 파트에서는 뭐 심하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지 못할 정도로 어려운 내용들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한 가지만 좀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바로 대칭성입니다. 이 대칭성을 이해하는 말을 하는 이유는 곧바로 여러분들 정규 분포를 공부하게 될 거예요. 이 정규 분포는 평균 x는 m을 기준으로 해서 대칭입니다. 그때 이 대칭성을 이해하기 위해서 미리 앞에서 이런 내용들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래프가 대칭일 경우에는 어떻게 하는지 한번 잘 보세요. 연속 확률 변수 x가 갖는 값의 범위가 0하고 2 사이고 x의 확률 밀도 함수 그래프는 그림과 같다. 딱 보니까 어때요? 여기 1에 대해서 대칭이죠. 1. 그죠? 이럴 때 자, 여기 보시면 요 확률을 구하는 겁니다. 이 확률을 구하는데 뭐라고 돼 있냐면은 이 확률이 최대가 되도록 A 값을 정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확률이라고 하는 것은 넓이죠. 그렇기 때문에 대칭함수에서 확률이 최대인 경우를 보는 겁니다. 확률이 최대인 경우. 근데 이 확률이라고 하는 것은 다르게 말하면 넓이죠. 결론적으로 이렇습니다. 대칭함수에서 넓이가 최대가 되려고 하면 어떻게 돼야 되느냐 이야기예요. 이거는 결론이 정해져 있습니다. 대칭축을 기준으로 대칭을 이루면 됩니다. 뭐가? 넓이가 최대가 되려고 하면, 넓이가 최대가 되려고 하면 대칭축을 기준으로 대칭을 이루면 된다. 자, 그래서 보면 여기 보시면 구간이 a에서부터 a 플러스 2까지죠. 요 구간의 폭이 너무 빨간색만 쓰나요? 자, 구간의 폭이 2분의 1입니다. 이 2분의 1이다라고 하는 폭이 여기 평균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대칭이 되면 돼요. 되겠죠? 그러면은 폭이 2분의 1이라는 소리는 여기서부터 요까지 길이가 2분의 1이라는 소리예요. 그 말은 여기서부터 요까지 길이가 4분의 1이다라는 소리겠죠. 딱딱 반반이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나요? 대칭을 이루면 됩니다. 요 길이가 4분의 1인 거예요. 자, 요 길이도 4분의 1입니다. 그럼 우리는 요 점의 좌표가 필요한 겁니다. 그럼 여기가 지금 1이기 때문에 왼쪽으로 4분의 1만큼 가게 되면은 1 빼기 4분의 1 되겠죠. 4분의 3이 됩니다. 그 다음 이 점의 좌표는 1에서부터 4분의 1만큼 가면 되기 때문에 4분의 5가 되겠죠. 그래서 보시면 A 값이 바로 4분의 3이 돼야 됩니다. 되겠죠? 얘가 4분의 3이 돼야 4분의 3에서 2분의 1 더해서 얼마죠? 4분의 5가 되겠죠. 이렇게 대칭을 이룰 때 요 넓이가 최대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식으로 구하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답은 4번 이렇게 돼야 되겠죠. 이 말 꼭 기억하세요. 정규 분포에서 이 내용이 자주 나옵니다. 확률이 최대인 경우, 넓이가 최대인 경우에 대한 질문이고 그 경우에는 대칭축을 기준으로 해서 대칭을 이루면 된다. 뭐가? 구간이 대칭을 이루면 된다. 당연히 우리가 정규 분포 곡선에서는 대칭축이 평균 되겠죠. 그래서 평균을 기준으로 해서 대칭을 이루면 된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연속 확률 변수 x가 갖는 값의 범위는 0하고 8 사이고 x의 확률 밀도 함수 fx는 x는 4에 대해서 대칭이다. 이 말이 중요합니다. Fx의 그래프는 x는 4에 대해서 대칭이다. 자, 이걸 그대로 그려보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자, x축이 있고 그 다음 x는 4가 이렇게 지나갈 겁니다. 요게 x는 4예요. 여기에 대해서 아무렇게나 대칭인 그래프를 아무렇게나 그려주시면 돼요. 저는 대충 이렇게 그리겠습니다. 요게 이제 나중에 여러분들이 보시게 될 정규 분포 곡선입니다. 자, 그때 0하고 8 사이에서 정의되어 있죠. 그러면 0은 여기일 테고 8은 대략 여기일 겁니다. 딱 봐도 지금 거리가 4, 거리가 4죠. 딱 대칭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때 2하고 4 사이에서의 확률에다가 3배한 거하고 6에서 8 사이의 확률을 4배한 것 같대요. 그럼 일단 2하고 4 사이 확률, 2는 대략 여기 있다고 보겠습니다. 가운데 있겠죠. 그럼 2하고 4 사이의 확률을 이렇게 표시해 볼까요? 요 확률. 그 다음에 6하고 8 사이에서 확률. 그죠? 6은 어디쯤 있나요? 6은 4하고 8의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6일 텐데 6하고 8 사이에서 확률의 4배가 서로 같대요.
그런데 지금 이 곡선 자체가 대칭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요 넓이, 확률에 대한 이야기니까 넓이라고 생각해야 되겠죠. 넓이를 A라고 잡아주는 겁니다. 그러면 자동 이 넓이도 얼마가 될까요? 이 넓이도 A가 됩니다. 그 다음 이 넓이를 B라고 잡아주게 된다면 자동 이 넓이도 뭐가 돼요? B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주어져 있는 요 관계식대로 한다면은 A의 3배와 B의 4배가 같습니다. 두 번째, 이거 전체 다 더하게 되면 얼마죠? 1이 될 겁니다. 전체 넓이가. 그래서 2A 더하기 2B가 1이다. 이런 관계식을 구해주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지금 2에서부터 6까지의 확률인데 2에서부터 6까지면 이 넓이를 말하는 거죠. A의 2배. 아, 그럼 여기서 A 값 구하라는 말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요 식을 B를 4분의 3A로 고쳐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걸 여기다가 대입을 해주게 되면 2A 더하기 2 곱하기 4분의 3A이기 때문에 2분의 3A 되겠죠. 자, 이쪽 계산하게 되면은 2분의 7A가 되겠네요. 그래서 A 값은 7분의 2가 됩니다. 이때 구하고자 하는 값은 2에서부터 6까지 A의 2배, 그러니 7분의 4가 답이 돼야 되겠죠. 그 답은 3번 돼야 됩니다. 되겠죠? 자, 다음 문제. 연속 확률 변수 x가 갖는 값은 구간 0하고 1 사이에서 모든 실수이다. 구간 0하고 1 사이에서 fx, gx를 이 첫 강의에서 이런 식들 자주 보셨죠? 이거는 뜻이 확률을 함수값으로 가진다라는 소리입니다. 여기 1 넣어, 2분의 1, 2분의 1 넣어주게 되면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이 f2분의 1 함수값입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정의할 때 보기에서 항상 옳은 것만을 인대로 고른 것은 이라고 물어봤습니다. 앞에 두 문제와 헷갈리시면 안 돼요. 여기 문제 어디에도 대칭이다라는 말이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그냥 일반적인 아무 그래프나 생각해 보세요. 뭐 이런 그래프. 자, 그때 0하고 1 사이에서 제한돼 있다. 0하고 1 사이에 이렇게 제한시켜 주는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읽어보는 거예요. 자, 기역 볼까요? 0.3이 들어갔습니다. 여기 0.3. 그럼 여기도 0.3을 넣으면 되겠죠. 0.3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이 F0.3이에요. 그럼 0.3은 대략 이 정도 있다고 볼까요?
0.3. 그 다음에 0.2는 대충 요 정도 있겠죠. 0.2. 그러면은 F의 0.3이다라고 하는 소리는 0.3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 요 넓이를 말하는 거고, 그죠? 확률이니까. 그 다음에 0.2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소리는 이 넓이를 말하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0.2가 크겠죠. 그죠? 그럼 이거는 맞는 말입니다. <clears throat> 되겠죠? 두 번째, 0.4, F0.4. 자, 여기 좀 지울까요? 자, 0.4라고 하면은 대략 이 정도로 볼까요? 이 정도, 0.4. 그러면은 0.4보다 여기 0.4를 집어넣으면 0.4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 요 넓이를 말하는 거죠. 그죠? 그 다음 G의 0.6, 여기 0.6을 넣었다라는 소리입니다. 그럼 0.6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이에요. 0.6은 여기 있겠죠, 어딘가에. 그래서 요 넓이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G의 0.6은 요 넓이를 말하는 거고 G의 0, F의 0.4는 요 넓이를 말하는 거예요. 그게 같대요. 이 같다고 확신할 수 있나요? 확신할 수 없죠. 여기 만약에 대칭이다 라는 말이 있다면, 대칭이라는 말이 있다면 요 간격이 지금 0.4인 거 보이죠? 요 간격도 0.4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운데 0.5에 대해서 대칭이라고 한다면 0.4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과 0.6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 그러니 0.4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 요 넓이하고 0.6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 요 넓이는 서로 같습니다. 근데 여기에 대칭이라는 말이 없어요. 이거는 틀렸다라고 보는 겁니다. 되겠죠? 자, 다음 디귿 F0.2에서 0.7을 뺀대요. 0.2는 0.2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이에요. 자, 그러면은 0.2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 자, 요 넓이를 말하는 거죠. 1까지. 자, 거기서 0.7 대략 이 정도 0.7. 그러면은 지금 이 넓이에서 요 넓이를 뺀다라는 거죠. 지금 요 말뜻이. 자, 그러면은 요게 남습니다. 요게.
좌변에 남는 것은 요게 남을 겁니다. 자, 그 다음 우변 볼까요? 0.7. 자, 이게 0.7을 집어넣으면 0.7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입니다. 요렇게. 요 넓이를 말하는 거죠. 거기서 G에 0.2, 0.2를 집어넣어주게 되면은 0.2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 요걸 뺀다라는 이야기죠. 그러면 어디가 남을까요? 똑같은 넓이가 남을 겁니다. 그래서 이 말은 맞는 말이에요. 그 답은 기역과 디귿이 돼야 된다. 이 문제에서 노리는 것은 대칭성이다 라는 말을 확인 안 하고 없는 것을 확인 안 하고 당연히 대칭이겠지라고 생각하고 풀면은 니은은 틀리겠죠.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이번 문제는 조금 어려워요. 어려운데 상당히 좋은 문제입니다. 잘 따라오세요. 두 연속 확률 변수 xy가 갖는 값의 범위는 각각 0하고 4 사이, 0하고 4 사이입니다. 확률 변수 x와 y는 다른 것입니다. X의 확률 밀도 함수 fx와 y의 확률 밀도 함수 gx는 다음과 같다. 먼저 fx를 보니까 2차 함수네요. 그리고 지금 여기 x, 여기 절편이 0하고 4죠. 그럼 대략 그래프가 0하고 4를 지나는데 지금 0하고 4 사이에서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아래로 볼록하면 되나요? 예, 안 되죠. 왜 그러냐면은 0하고 4 사이에서 확률이 음수를 가질 수가 없습니다. 얘는 100% 위로 볼록할 수밖에 없겠죠. 확률은 음수를 가질 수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기본적인 약속이. 자, 그걸 바탕으로 그래프를 그려보게 되면 이렇게 될 겁니다. 이렇게. 자, 여기가 0이고 여기가 4죠. 그리고 대칭축이 2가 있을 겁니다. 자, 여기 fx예요. 자, 그럼 이제 gx를 그려볼까요? gx를 보니까 0하고 2 사이에서는 b고 2하고 4 사이에서는 얘다. 이게 무슨 말인가요? 이게 중요하죠. 요거는 어떻게 읽어주면 되죠? Fx를 x축으로 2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시킨 그래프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그래프를 그대로 가져와서 지금 x축으로 2만큼, y축으로 b만큼, 그러면 여기가 2로 옮겨가겠죠. 그 다음에 요 점이 4로 옮겨갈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요렇게 먼저 이만큼 이동하게 되면은 다시 요만큼 이렇게 이동되겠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B만큼 평행이동이 될 텐데 이게 위로 올라갈지 아래로 올라갈지 모릅니다. 그죠? 그 대략 이렇게 뭐 위로 올라갔다 뭐 이렇게 보겠습니다. 얼마인지 모르지만 물론 밑으로 내려올 수도 있겠죠. 자, 요 상태에서 지금 보시면 2하고 4 사이에서는 2를 여기라고 보겠습니다. 조금 당겨서 요 정도.
이렇게 2하고 4 사이에서는 요 함수예요. 그러니까 2가 요 정도 요렇게 있다고 보는 거죠. 요렇게. 그럼 2하고 4 사이에서는 요 그래프를 따라가는 거죠. 그 다음 0하고 2 사이에서는 b입니다. 0하고 2 사이에서. 아, 요렇게. 요렇게. 그죠? 여기가 b라는 소리겠죠? 그래서 그래프가 요렇게 와서 요렇게 남는 겁니다. 요거. 되겠죠? 요 그래프 형태. 이쪽은 보는 거 아니에요. 4에서 끝난 겁니다. 자, 이때 기역 x입니다. x. x면 이 그래프를 보셔야 돼요. 2하고 4 사이에서의 확률이 2분의 1이다. 어떤가요? 요 반쪽이다라는 이야기겠죠. 그럼 당연히 확률은 2분의 1이 될 겁니다. 자, 다음 니은 b가 8분의 1이래요. 아, 그래요? 물론 요 그래프를 적분해 가지고 a 값을 바로 구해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확률 밀도 함수에서 적분하는 케이스는 보기 힘들 겁니다. 그래서 이건 적분하라는 내용이 아니에요. 자, 그럼 어떻게 하느냐? 지금 보시면은 요 전체 넓이가 1이죠. 1이다라는 건 우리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이걸 요렇게 잘라보는 거예요. 요렇게. 이렇게 잘라보게 되면은 이 부분의 넓이와 요 부분의 넓이를 더하면 1이겠죠. 그죠? 근데 이 부분의 넓이 보세요. 2에서부터 4까지 적분돼 있습니다. 아, 적분 넓이. 적분처럼 보면 되는 거죠. 이 넓이가 지금 얼마냐? 이게 지금 관건이죠. 적분을 사용하지 않고 문제를 풀려고 하면. 그런데 좀 더 연장을 해보세요. 이렇게. 지금 이게 대칭이죠. 그죠? 그럼 2에서부터 4까지의 넓이가 필요한 겁니다. 근데 우리는 요것도 생각해 볼 수 있죠. 왜? 기역에서 물어봤잖아요. 그죠? 무슨 말이냐면은 이 부분의 넓이는 요렇게 옮기면 요 부분의 넓이가 같습니다. 근데 이 부분의 넓이가 지금 여기 있죠. 2하고 4 사이의 확률 2분의 1 똑같습니다. 이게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이랑 똑같습니다. 결국은 적분을 사용하지 않고도 이 부분의 넓이가 2분의 1이다라는 걸 알고 가는 거예요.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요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되나요? 요 부분의 넓이는 4b죠. 그러면은 결국은 4b에다가 곡선이 이루는 넓이 2분의 1을 했을 때 넓이가 1인 겁니다. 그럼 여기서 b 값은 8분의 1이 나오게 되겠죠. 이렇게. 이게 맞는 말이에요.
다음 y가 1에서부터 4까지의 확률입니다. 그럼 1에서부터 4까지의 넓이 뭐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여기가 지금 2죠. 여기 2에서 딱 잘립니다. 그럼 1은 대충 여기 있겠죠. 그럼 1에서부터 4까지의 넓이 확률이라는 소리는 이 넓이를 구하라는 소리인데 이 불편하죠. 요거 구하면 되죠. 요거. 그죠? 그럼 b가 지금 8분의 1이다라는 걸 구했기 때문에 이 부분의 넓이는 8분의 1이 될 겁니다. 그러면 1에서 빼버리게 되면 8분의 7이 나와야 되겠죠. 근데 8분의 5라고 돼 있네요. 틀렸습니다. 답은 2번 돼야 되겠죠. 자, 나는 A 값을 구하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여러분들 이 2차 함수와 직선이 x축이 이루는 넓이 구할 때 공식 알고 있죠? 6분의 절대값 A의 베타 빼기 알파의 세제곱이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죠? 한번 복습한다 생각하고, 그럼 A 값을 모르기 때문에 6분의 절대값 A에다가 베타 빼기 알파의 세제곱, 4세제곱이죠. 64가 전체 넓이고 이게 1 될 겁니다. 그러면 약분시키면 3, 32가 되니까 결국은 A 값은 마이너스 32분의 3으로 구할 수는 있겠죠. 그죠? 전체 넓이가 1이다라는 걸 이용해서. 근데 그런 경우는 드뭅니다. 적분을 이용하는 거는 요 대칭성을 이용하고 평행이동 하더라도 요 부분, 지금 요 그래프하고 올라갔으니까 이 부분이 넓이가 2분의 1이 아닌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잘 보시면은 여기 X축하고 이루는 넓이죠. 그죠? 그래서 여기 위로 올라갔다고 생각하게 되면은 요 y는 b 보이죠? 요 y는 b가 여기서는 x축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넓이가 똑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이렇게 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 문제 보겠습니다. 연속확률 변수 x의 확률 밀도 함수 fx가 모든 실수에 대해서 이렇다. 자, 요 수식을 알아봐야 되겠죠. 이 수식은 fx가 x는 2에 대해서 대칭이다라는 소리입니다. 이번 주제가 요 대칭이에요. 물론 아닌 경우도 있지만 대칭성을 많이 물어본다고 했습니다. 자, 이때 두 양수 A와 B에 대해서 B가 A보다 큽니다. 자, 이런 조건들이 주어져 있을 때, 자, 이 확률을 P1과 P2로 나타내라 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먼저는 2에 대해서 대칭인 그래프부터 그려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이렇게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 곡선은 정규 분포 곡선입니다. 그럼 가운데 뭐가 있죠? X는 2가 있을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요걸 한번 볼까요? 2에서 A만큼 빼고 2에서부터 B만큼 더했다라고 되어 있는데 대략적으로 A를 여기를 잡겠습니다. 요 정도. 그럼 요 지점을 2 빼기 A다라고 보고 그 다음 2 더하기 B는 B가 크다고 했죠. 여기 크다고 했기 때문에 대충 요 정도 이렇게 잡겠습니다. 그러면 2 빼기 B는 어디 있을까요? 대충 요 정도 이렇게 있겠죠. 이렇게 쓸 겁니다. 이때 여기 보시면 2 빼기 A에서부터 2 더하기 B까지의 확률이 P1이다. 말은 넓이가 P1이다 라는 이야기일 겁니다. 그래서 대충 이렇게 해서 요 정도, 요 파란 부분의 넓이가 P1이다 라는 이야기겠네요. 그죠? 자, 다음 <clears throat> 2 더하기 A에서부터 2 더하기 B까지의 확률이 P2다. 2 더하기 A면은 여기 지금 A인 겁니다. A만큼 왼쪽으로 갔으니까 오른쪽으로 하게 되면은 요 정도 2 더하기 A 요 정도 요렇게 요걸 2 더하기 A 요렇게 보는 거죠. 그러면은 요 부분 2 더하기 A에서부터 2 더하기 B까지 요 확률 넓이가 지금 P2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빨간 부분, 요 빨간 부분의 넓이가 P2라는 이야기다 라는 거죠. 요게 P2입니다. 그럼 우리가 대칭성에 의해서 요 부분의 넓이와, 그죠? 요 부분의 넓이가 서로 같겠죠? 왜? 여기를 기준으로 대칭이니까. 아, 그러면 이쪽도 요쪽도 P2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보게 되면은 2 빼기 B에서부터 2 더하기 B까지의 확률을 P1과 P2로 나타내래요. 그러면은 2 빼기 B에서부터 2 더하기 B까지. 그러면은 요거랑 요 파란 부분 더하면 되겠죠. 그 답은 P1 더하기 P2 1번 돼야 됩니다. 자, 여기서 끝내시면 안 되고 여러분들은 요 부분의 넓이도 구할 줄 알아야 돼요. 요 부분 넓이. 자, 이 부분 넓이 또는 이 부분 넓이 되겠죠? 자, 뭐냐면 요게 지금 P1이죠. 그 다음에 여기가 P2입니다. 그래서 P1에서 P2를 빼버리게 되면 이 전체 넓이가 되겠죠. 그죠? P1에서 P2 뺀 게 전체 넓이가 되고, 근데 이쪽 한쪽만 생각하게 되면은 반이 되겠죠. 그래서 요 한쪽 왜? 대칭이니까. 그래서 2분의 P1-P2 이렇게 표현이 가능해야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운 문제가 나오더라도 풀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번 주제는 거의 다가 대칭이었습니다. 대칭일 경우에는 뭐죠? 제일 첫 번째 문제가 대칭이면은 확률이 최대가 되는 케이스는 대칭축을 기준으로 해서 구간이 대칭으로 돼 있을 때 이 넓이가 최대가 됩니다. 라는 거 잊지 마시고, 그 다음에 대칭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를 물어볼 수 있겠죠. 수학에서 이 대칭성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주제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